천무살생 제61화 음모의 시작. 천하제일무도회의 본선 첫날 새벽. 린강은 어젯밤 천상문 성녀 화영월의 마지막 말이 계속 신경 쓰여 일찍 잠에서 깨어났다. 린강이 침대에서 일어나며 고민에 빠졌다. 만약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이 위험에 처한다면? 그냥 가정의 이야기라고 했지만 뭔가 위협적이었어. 옆 침대에서 흑우가 일어났다. 일찍 일어났네. 응. 잠이 안 와서. 어젯밤 그 천상문 여자 때문이야? 흑우가 바로 눈치챘다. 맞아. 린강이 솔직하게 답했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어. 나도 그 여자가 이상했어. 흑우가 동의했다. 눈빛이 너무 차가웠거든. 그때 화영월과 소무림도 일어났다. 너희들 벌써 일어났구나. 화영월이 하품을 하며 말했다. 오늘 본선 첫날인데 긴장돼? 조금. 린강이 답했다. 그것보다 어젯밤 천상문 성녀 이야기 기억나? 응. 뭔가 수상했지. 소무림이 끄덕였다. 특히 마지막에 한 말. 우리끼리 조심하자. 린강이 친구들에게 당부했다. 혹시 모르니까 오늘 하루 서로 떨어지지 말고 함께 있자. 특히 화영월이 너. 린강이 친구 화영월을 걱정스럽게 바라봤다. 천상문 성녀가 너랑 같은 이름이라고 흥미로워했거든. 에이, 설마. 화영월이 대수롭지 않게 웃었다. 이름이 같다고 뭘 어떻게 하겠어. 하지만 린강의 불안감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한편 천상문 숙소에서는 성녀님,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흑의를 입은 남자가 보고했다. 화영월이라는 소녀의 동선을 파악했고 실행 계획도 세웠습니다. 좋아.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만족스럽게 웃었다. 같은 이름을 가진 소녀. 정말 운명적이네요. 언제 실행하시겠습니까? 본선 1라운드가 끝난 후 그녀가 계획을 설명했다. 모든 사람들이 경기에 집중하고 있을 때가 가장 방심하는 순간이거든. 혹시 들키면? 괜찮아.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차갑게 말했다. 린강이 우리를 의심한다고 해도 상관없어. 소중한 친구가 위험에 빠지면 어쩔 수 없이 와야 할 테니까. 아침 식사 후 린강 일행은 무림맹 대연무장으로 향했다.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네. 화영월이 감탄했다. 본선이니까 더 많이 온 것 같아. 관중석은 이미 수만 명의 사람들로 가득 찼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무림인들과 일반 백성들까지 천하제일무도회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 린강. 백설아가 다가왔다.
오늘 첫 경기잖아. 준비는 됐어? 네, 최선을 다하겠어요. 린강이 답했다. 백설아 양은 언제 경기예요? 저는 오후에 있어요. 백설아가 밝게 웃었다. 린강 오빠 경기 보고 나서 준비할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며 화영월이 살짝 질투를 느꼈다. 또 오빠라고 부르네. 참가자 준비. 무림맹 장로가 큰 소리로 외쳤다. 본선 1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1번 시드 린강 대 64번 시드 철장문 강철산. 드디어 시작이구나. 관중석에서 린천이 아들을 바라봤다. 긴장하지 말고 평상심으로 하렴. 우리 린강이 최고야. 월하설이 응원했다. 경기장에 나선 린강. 상대방인 강철산은 덩치가 크고 우람한 청년으로 손에는 철장문의 상징인 철편을 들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린강이 정중하게 인사했다. 잘 부탁드려요. 흥. 강철산이 건방지게 답했다. 1번 시드라고 해서 별거 있나 보자. 그럼 시작해보죠. 린강이 침착하게 답했다. 시작. 강철산이 먼저 공격했다. 철장 18타. 무거운 철편이 린강을 향해 휘둘렀다. 단순해 보였지만 엄청난 위력이 담겨 있었다. 우와. 관중들이 감탄했다. 역시 철장문. 저런 위력이. 하지만 린강은 침착했다. 천무검법. 바람의 춤. 가볍고 우아한 검법으로 철편의 공격을 교묘히 피해갔다. 뭐? 강철산이 놀랐다. 이렇게 가벼운 검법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린강이 연속 공격을 시작했다. 천무검법 이식. 물의 흐름. 부드러운 검기가 강철산의 방어를 흐트러뜨렸다. 천무검법 삼식. 바위의 무게. 이번에는 강력한 일격이 강철산의 철편을 직격했다. 쾅! 엄청난 충격음과 함께 강철산이 뒤로 밀렸다. 이럴 수가. 강철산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내 철편이 밀렸다고? 철장문 최종호의 천지붕괴. 강철산이 필살기를 사용했다. 철편에서 엄청난 파괴적 기운이 폭발했다. 하지만 린강은 더 놀라운 기술을 보여줬다. 천무신공. 생명정화. 린강의 몸에서 금빛이 나오며 강철산의 파괴적인 기운을 조화시켰다. 이것은. 강철산이 경악했다. 내 기운이 사라졌어. 린강의 검이 강철산의 목에 닿았다. 승부. 승자 린강. 와. 관중들이 열광했다. 역시 천무지체. 정말 대단해. 강철산이 깔끔하게 인정했다. 정말 강하십니다.
완전히 졌네요. 고생하셨어요. 린강이 겸손하게 답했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첫 번째 본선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 린강. 잘했어. 친구들이 달려와서 축하했다. 정말 멋있었어. 화영월이 기뻐했다. 역시 우리 린강이야. 이제 내 차례다. 흑우가 말했다. 나도 지지 않을 거야. 흑우의 경기. 흑우 대 공동파 여무산. 흑우의 흑철도법이 압도적이었다. 흑철도법. 천매참. 강력한 도기로 상대를 단숨에 제압했다. 승자, 흑우. 이어서 화영월의 차례가 왔다. 화영월 대 청성파 도현. 조심해. 린강이 걱정했다. 괜찮아. 화영월이 밝게 웃으며 경기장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 순간 천상문의 감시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1단계 시작. 흑이의 남자가 수신호를 보냈다. 목표 확인. 화영월의 경기 시작. 화영월이 우아한 검법을 선보였다. 매화검법, 매화만발. 아름답지만 위력적인 검법에 상대방이 압도되었다. 승자, 화영월. 야, 정말 잘했어. 린강이 기뻐하며 화영월을 맞이했다. 고생했어. 하지만 그때 낯선 여성이 다가왔다. 축하드려요, 화영월 양. 돌아보니 천상문 복장을 한 30대 여성이었다. 감사해요. 화영월이 조심스럽게 답했다. 그런데 누구시죠? 천상문 외문제자 월화라고 해요. 그 여자가 친근하게 웃었다. 같은 매화검법을 쓰는 사람끼리 이야기하고 싶어서요. 같은 검법이요? 네, 저희도 매화검법의 변형을 사용해요. 월화가 설명했다. 혹시 시간 되시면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검법에 대한 조언을 구하고 싶어서요. 화영월이 주저했다. 친구들과 함께 있어야 하는데. 걱정 마세요. 월화가 안심시켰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이에요. 금방이에요. 괜찮아. 린강이 말했다. 우리는 다른 경기들 보고 있을게. 정말 금방이에요? 화영월이 확인했다. 물론이죠. 10분이면 충분해요. 그럼. 화영월이 망설이다가 따라가기로 했다. 곧 돌아올게. 하지만 이것은 천상문의 함정이었다. 조용한 곳에 도착하자 월화의 표정이 바뀌었다. 미안해요, 화영월 양.
뭐? 화영월이 당황했다. 그때 주변에서 흑이의 남자들이 나타났다. 잠깐만요. 이게 뭐죠? 화영월이 검을 뽑으려 했지만 수면양입니다. 월화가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다. 곧 잠드실 거예요. 이런. 완전히 속았네. 화영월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성공했습니다. 흑이의 남자가 보고했다. 성녀님께 즉시 보고드리겠습니다. 한편 경기장에서는 다른 경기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었다. 화영월이가 늦네? 소무림이 궁금해했다. 벌써 30분이 넘었는데. 이상하다. 링강이 불안해했다. 10분이면 온다고 했는데. 혹시 뭔가 있는 건 아닐까? 흑우가 걱정했다. 그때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나타났다. 안녕하세요, 링강공자. 뭐 하는 거예요? 링강이 경계했다. 혹시 우리 화영월이 못 봤나요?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의미심장하게 물었다. 뭐라고? 링강의 얼굴이 굳어졌다. 무슨 뜻이에요? 별 뜻 없어요. 그녀가 차갑게 웃었다. 다만 현재 저희가 잠시 모셔간 상태예요. 뭐? 링강이 분노했다. 화영월이를 어떻게 했어요? 안전해요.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침착하게 말했다. 하지만 당신이 저희 제안을 받아들일 때까지는. 글쎄요. 비겁한 짓을. 흑우가 분노했다. 친구를 인질로 잡다니. 비겁하다고요? 그녀가 차갑게 반문했다. 이건 필요에 의한 선택이에요. 링강 공자가 천상문에 와서 진정한 수련을 받으면 화영월 양은 무사히 돌아갈 수 있어요. 링강이 주먹을 꽉 쥐었다. 만약 거절한다면? 그럼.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음산하게 웃었다. 화영월 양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시간을 드릴게요. 그녀가 최후 통첩을 했다. 오늘 밤 자정까지 결정하세요. 천상문 산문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그 말을 남기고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사라졌다. 링강. 흑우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어떻게 할 거야? 화영월이를 구해야 해. 링강의 눈에 결의가 섰다. 친구를 버릴 수는 없어. 하지만 너무 위험해. 소무림이 말렸다. 분명히 함정이야. 그래도 링강이 단호하게 말했다. 내가 천상문에 가지 않으면 화영월이가 위험해. 혼자 갈 생각이야? 당연히 같이 가야지. 흑우가 말했다.
우리도 화영월이의 친구야. 맞아. 소무림도 동의했다. 혼자 보낼 수는 없어. 린강이 친구들을 바라봤다. 고마워. 하지만 너무 위험해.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미 결심이 서 있었다. 화영월이를 반드시 구하겠어. 천무살생 제62화 구출 계획. 화영월이 납치된 후 린강과 친구들은 긴급 대책 회의를 열었다. 시간은 자정까지. 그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많지 않았다. 우선 천상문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아야 해. 린강이 말했다. 무작정 갈 수는 없어. 내가 알아볼게. 소무림이 나섰다. 무림맹 사람들에게 물어보자. 한편 숙소에서 린천과 월하설은 아들의 심각한 표정을 눈치챘다. 무슨 일이야? 린천이 물었다. 표정이 안 좋던데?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린강이 대충 넘어가려 했지만. 린강아. 월하설이 부드럽게 말했다. 엄마한테 숨길 필요 없어. 무슨 일인지 말해봐. 린강이 망설이다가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화영월이가 천상문에 납치당했어요. 뭐? 린천의 얼굴이 굳어졌다. 천상문이라고? 네. 저를 포섭하려다가 거절당하니까 화영월이를 인질로 잡았어요. 월하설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위험해. 천상문은 그냥 무림문파가 아니야. 무슨 뜻이에요? 천상문은 린천이 심각하게 설명했다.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온 비밀 조직이야. 표면적으로는 도교 문파지만 실제로는 천무지체를 연구하는 집단이라고 알려져 있어. 천무지체를 연구한다고요? 그래. 그들은 천무지체를 하늘이 내린 신성한 힘이라고 믿고 있어. 월하설이 덧붙였다. 그리고 그 힘을 완전히 각성시키면 불멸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 린강이 충격을 받았다. 그럼 저를 실험체로 삼으려는 건가요? 가능성이 높아. 린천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더욱 위험해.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일단 우리도 같이 가자. 린천이 제안했다. 혼자 가기엔 너무 위험해. 하지만 린강이 주저했다. 천상문에서는 저 혼자 오라고 했는데. 그건 함정이야. 월하설이 단호하게 말했다. 너 혼자 가면 화영월이도 구하지 못하고 너마저 위험해져. 그럼 어떻게 하죠? 비밀리에 따라가자. 린천이 계획을 설명했다. 겉으로는 내가 혼자 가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우리는 뒤에서 지원하는 거야. 한편 소무림이 정보를 가지고 돌아왔다. 천상문의 위치를 알아냈어. 어디야? 흑우가 물었다. 태산에서 동쪽으로 50리 떨어진 청운봉이래. 소무림이 설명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 뭔 문제? 청운봉은 천연 요새야.
길이 하나밖에 없고 주변이 모두 절벽이라고 해. 린강이 고민했다. 그럼 정말 함정이네. 맞아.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어려운 구조야. 그때 백설아가 다가왔다. 무슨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백설아 양. 린강이 당황했다. 별거 아니에요. 거짓말. 백설아가 눈을 좁혔다. 화영월 양이 보이지 않던데 무슨 일 있었죠? 린강이 망설이다가 결국 백설아에게도 사실을 말했다. 천상문에 납치당했어요? 백설아가 놀랐다. 그럼 아버지께 도움을 청해야 해요? 무림맹주님께요? 네. 천상문이 무림대회 중에 이런 짓을 했으니 무림맹에서 나서야 해요. 하지만 린강이 고개를 저었다. 안 돼요. 자칫하면 화영월이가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제가 직접 가겠어요. 린강이 결심을 밝혔다. 하지만 혼자 가진 않을 거예요. 그날 저녁 린강 일행은 비밀리에 청운봉으로 향했다. 린천, 월하설, 남궁진까지 모두 함께였다. 계획을 다시 확인하자. 린천이 말했다. 린강이는 정문으로 들어가고 우리는 뒷산으로 우회해서 내부에 잠입한다. 신호는? 붉은 불꽃이 올라가면 공격 개시. 알겠어요. 린강이 긴장된 목소리로 답했다. 화영월이를 꼭 구하겠어요. 청운봉에 도착한 것은 밤 11시 30분이었다. 정말로 험준한 산이었다. 정면에만 길이 있고 양쪽은 모두 깎아지른 절벽이었다. 정말 천연 요새네. 흑우가 감탄했다. 여기서 싸우면 불리하겠어. 그래서 빨리 들어가서 빨리 나와야 해. 린강이 마음을 다잡았다. 모두들 조심하세요. 자정 5분 전 린강은 천상문 산문 앞에 섰다. 왔군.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나타났다. 정말 올 줄 알았어. 화영월이는 어디 있어요? 안전한 곳에 있어. 그녀가 차갑게 웃었다. 약속대로 따라와. 먼저 화영월이를 보여주세요. 그건 불가능해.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고개를 저었다. 일단 들어와서 우리 교주님을 만나야 해. 교주님? 천상문 교주 천무진님이 당신을 기다리고 계셔. 린강이 주저했다. 혹시. 걱정 마. 그녀가 안심시켰다. 약속은 지킬게. 하지만 우리 조건도 들어야 해. 결국 린강은 천상문 안으로 들어갔다. 내부는 생각보다 웅장했다. 거대한 건물들이 산 전체에 걸쳐 지어져 있었다.
이렇게 큰 줄 몰랐네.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곳이거든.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설명했다. 천무지체 연구의 성지야. 천무지체 연구요? 그래. 우리는 천무지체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있어. 그녀의 눈에 광신적인 빛이 섰다. 천무지체는 하늘이 내린 신의 힘이야. 그리고 그 힘을 완전히 각성시키면 뭐요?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어. 린강이 소름 끼쳤다. 이 사람들 완전히 미쳤어. 드디어 천상문의 본당에 도착했다. 거대한 홀 중앙에는 수염이 긴 노인이 앉아 있었다. 천상문 교주 천무진이다. 그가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린강, 오래 기다렸다. 화영월이부터 돌려보내주세요. 린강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그럼 약속을 지키겠어요. 약속. 천무진이 웃었다. 우리가 언제 친구를 돌려보낸다고 했나? 뭐라고요? 린강이 당황했다. 성녀가 분명히 화영월 양을 돌려보내주겠다고 했지. 천무진이 음산하게 웃었다. 하지만 그건 내가 우리 조건을 받아들였을 때의 이야기다. 무슨 조건이요? 간단해. 천무진이 일어섰다. 천상문의 신도가 되는 것이다. 신도요? 그래. 천무지체의 진정한 힘을 깨우려면 우리의 수련법을 따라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천무진의 눈에 욕심이 섰다. 내 천무지체의 힘을 우리가 연구할 수 있게 해야 한다. 결국 실험체로 삼겠다는 거네요. 린강이 화를 냈다. 비겁한 짓을. 비겁하다고? 천무진이 크게 웃었다. 이건 너를 신의 경지로 이끌어주겠다는 제안이다. 거절해요. 그렇다면? 천무진이 손을 들었다. 그러자 뒤에서 화영월이 끌려 나왔다. 린강아. 화영월이 외쳤다. 도망가? 이건 함정이야. 화영월이. 린강이 달려가려 했지만 천상문 무사들이 막아섰다. 마지막 기회다. 천무진이 최후 통첩을 했다. 우리 조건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친구와 함께 여기서 영원히 지내든지. 린강이 고민에 빠졌다. 그때 멀리서 붉은 불꽃이 올라갔다. 아버지. 린강이 마음속으로 안도했다. 시간이 다 됐네. 린강이 갑자기 웃었다. 뭐가 그렇게 재미있나? 제가 혼자 온 줄 알았어요? 그 순간 천상문 곳곳에서 폭발음이 들렸다. 뭐야? 천무진이 당황했다. 적습니다. 천상문 무사가 급히 보고했다. 뒷산에서 고수들이 침입했습니다. 누구야? 린천과 월하설, 그리고 정체불명의 고수들입니다. 린천이라고? 천무진이 놀랐다. 10년 전 그 살신성불의 린천이? 그때 본당 문이 박살나며 린천이 나타났다. 오랜만이군, 천무진. 린천.
천무진이 경계했다. 감히 우리 천상문에 내 아들과 그 친구를 건드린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 린천의 몸에서 엄청난 살기가 뿜어져 나왔다. 린강아, 괜찮니? 네, 아버지. 화영월이는? 여기 있어요. 린강이 화영월을 가리켰다. 좋아. 그럼 이제 끝내자. 린천이 검을 뽑았다. 천무검법. 아직 끝나지 않았다. 천무진도 응전했다. 천상신공. 두 고수의 대결이 시작되었다. 한편 월하설과 남궁진은 천상문 무사들과 싸우고 있었다. 설화검법. 눈꽃난무. 월하설의 우아한 검법이 적들을 쓸어버렸다. 구룡신공. 용의 분노. 남궁진의 강력한 장법도 천상문 무사들을 압도했다. 이런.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당황했다. 이렇게 강한 줄 몰랐어. 그녀가 린강을 노렸다. 어차피 주목적은 너야. 천상신검. 하지만 린강도 만만하지 않았다. 천무검법. 천지조화. 두 검법이 충돌했다. 이럴 수가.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놀랐다. 벌써 이 정도 경지에? 화영월이부터 구하겠어요. 린강이 화영월을 묶고 있는 밧줄을 끊었다. 고마워, 린강아. 괜찮아? 응. 이제 같이 싸우자. 두 사람이 함께 천상문 성녀 화영월과 맞섰다. 매화검법, 천무검법. 안 돼. 천상문 성녀 화영월이 밀리기 시작했다. 한편 린천과 천무진의 대결은 치열했다. 10년 전보다 더 강해졌군. 천무진이 인정했다. 하지만 이곳은 우리 본거지다. 천상대진. 천상문 전체에 결계가 펼쳐졌다. 이런. 린천이 느꼈다. 힘이 약해지고 있어. 하. 천상대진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결계다. 천무진이 자신만만해했다. 이제 끝이야. 하지만 그때 린강의 몸에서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 으악. 갑자기 린강이 고통스러워했다. 린강아. 화영월이 걱정했다. 무슨 일이야? 린강의 몸에서 금빛이 점점 강해지고 있었다. 이것은. 천무진이 경악했다. 천무지체의 각성이다. 뭐라고? 천상대진의 기운이 천무지체를 자극하고 있어. 린강의 각성이 시작되었다.